자, 들어갑니다. 자, 이번 작업은 일단 요런 가구를 한번 제작을 해볼 건데요. 가구를 1인용 소파입니다. 1인용 소파고, 자, 작업을 보시면은 이 뒤쪽 부분이 위에서 봤을 때요. top 부분에 봤을 때 약간 요렇게 등받이가 뒤로 들어가 있습니다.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이쪽으로 좀 밀렸죠. 좀 밀렸습니다. FFD를 사용하면 되겠네요. FFD를 사용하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 줄눈이 이렇게 좀 보입니다. 줄눈이 약간 튀어나와 있어요. 약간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소파의 그 팔걸이 부분도 보면 전체적으로 정사각형이 아니고요. 자, 약간 이렇게 라운딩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양쪽으로. 자, 요런 표현을 오늘 이번 강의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본이 되는 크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크기를 먼저 박스로 진행을 합니다. 박스. 자, 박스로. 자, geometric 부분에 박스로. 자, top 부분에서 작업을 시작을 할게요. top 부분에서. 시작을 어디서 하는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시작을. 자, top view에서 하거나요. 자, 위에 메뉴 위쪽에 보시면은 top 부분에서 작업을 하거나 아니면은 perspective에서 작업을 하거나 둘 중에서 하나 진행을 해야 됩니다. 자, 저는 일단 top view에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top view에서 일단 박스를 하나 이렇게 그리고요. 자, perspective에서 확인을 해가면서 자, 수정. 자, length를, 자, 길이죠. Length를 600. 자, width를 폭입니다. 자, width를 700. 그리고 위에 높이, height 높이를 200으로 합니다. 200. 자, 600에 700에 200으로 합니다. 600에 700에 200. 자, 600에 700에 200. 자, 600에 700에 200. 자, 앞전 같은 강의, 앞전에 녹화본을 참고해 보시면은 우리가 이렇게 그렸어요. 이렇게 그려가지고 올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는 이 박스 덩어리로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여러 가지 방식을 한번 해본다는 거죠. 자, 600에 700에 200으로 하고요. 자, length를, 자, 6, length segment를 6, width segment를 7, height segment를 1로 합니다. 1로. 자, 그리고 F4번, 자, 요렇게.
자, 그리고 F4번. 자, 요거 edge face를 활용을 합니다. 자, face 면도 보고 안에 edge segment도 보고 두 개 다 볼 수 있는 화면으로 변환을 하고요. 자, 그리고 될 수 있으면은 내가 참고로 하고 있는 어떤 교재가 있으면 거기에 또 딱 맞게 view를 틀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일단 view를 45도 view 정도로 적용이 되도록 일단 view를 보고요. 자, 그리고는 양쪽에 있는 이 부분을 양쪽에 팔걸이죠, 그죠? 팔걸이. 자, 팔걸이 부분을 이제 위로 올릴 거예요. 이제 위로. 자, 박스를 따로 그리는 게 아니고요. 자, 이 segment를 나눈 이유가 있습니다. segment를 나눈 이유가 있어요, 지금. 자, segment를 나눈 이유는, 자, 양쪽에 있는 이 부분을, 위에 extrude 높이 값 줄 거예요. 이렇게 올릴 겁니다. 자, 그러려면은 이제 edit poly. 자, edit poly에서, 자, edit poly에서 polygon으로, 자, 요렇게. 자, 컨트롤 키 누르면은 플러스가 됩니다. 자, 컨트롤 키 누른 상황에서 이렇게 16개네. 6개, 6개씩. 자, modifier list의 edit poly에서 양쪽의 polygon에 양쪽 polygon 6개씩을 선택을 하고요. 12개를 선택을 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높이값 줄 거죠. 높이값 줄 거예요. 뭘로? Extrude로. Edit poly 안에 extrude가 있죠. Edit poly 안에. 자, extrude의 세팅 값을 설정을 하고요. 자, 높이를 150 정도? 150. 자, 150 정도 누르고, 자, 요거는 한번 볼게요. 자, 150을 누르고요. 왼쪽에 여기 보시면은, 자, 확인이 있고요. 오케이. 플러스는 apply입니다. Apply. 자, apply를 한번 눌러볼까요? 자, 150을 apply를 한번 누르면 한번 누르고 또 진행이 됩니다. 두 칸. 자, 그리고 오케이. 빠져나올게요. 자, 그러면 150만 올라온 게 아니죠. 150만 올라온 게 아니고 한 번, 두 번, 두 번을 올린 거예요. 300을 올린 겁니다. 자, 이 부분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립니다. 자, Edit Poly에서 면을 12개를 컨트롤 키 누르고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Extrude 세팅에 들어가서, 세팅이라고 요 네모 요겁니다. 세팅에 들어가서 높이 값을 입력을 하고요. 한 150 정도 올리겠다. 자, 그런데 내가 150을 한 칸만 올리는 게 아니고 두 칸을 올리고 싶다라고 하면 Apply 한번 누르고요. 이렇게. 그리고 OK 하면은 한 번 더 치고 올라갑니다. 이렇게 안 하면 내가 OK 한 번 나오고 또 150 한 번 나오고 두 번을 진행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됐지? 자, 됐고. 자, 이번에는 이제 뒷판. 자, 뒷판을 하기 위해서 또 여기 5개입니다. 자, 5개를 클릭을 하고, 5개의 면을 클릭을 하고, 자, 이번에는 extrude를 한 850 정도만큼 올릴게요. 850. 850. 지금 내가 우리 집에 있는 1인용 소파를 한번 재보면은 이래 850까지 올라가지 않아요, 우리는. 자, 근데 1인용 소파 같은 경우는 이지 소파죠, 그죠? 간단한 거. 이런 거는 목까지 이렇게 받쳐주려면 한 700에서 한 800 정도까지 올라갑니다. 기본적으로 가정집에 있는 소파 제품 같은 경우는 그 목까지 올라오도록 하거든요. 목까지. 목까지 올라오게 하려면은 한 500에서 한 600 정도인데, 이거는 1인용 소파고 그 머리까지 다 커버하기 위해서 800 정도의 높이를 뭐 작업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850. 자, 850은 한 번만 올라올 거니까 오케이 하고 이렇게 빠져나오면 되죠. 오케이. 자, 오케이 하면은 이렇게 850이 올라옵니다. 자, 오케이 됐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작업이 진행이 됐고요. 자, 작업이 진행이 됐습니다. 자, 그럼 다음 작업으로, 자, 다음 작업으로는 뭘 해볼 거냐 하면, 자, 여기까지 작업이 진행이 다 됐고요. 자, 작업이 다 진행됐고, 자, 다음 작업으로는 이제 오른쪽 면을 보시면, 오른쪽에 여기, 자, 오른쪽에 소파 보면 약간 요렇게 돌출되어 있는 거 느낄 겁니다. 약간 돌출이 되어 있어요. 자, 돌출이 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view를 약간 요렇게 틀게요. 오른쪽에. 자, view를 오른쪽으로 조금 돌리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돌리고, 하기 전에요. 자, 하기 전에 요 부분 먼저 작업을 진행하고 갈게요. 요 윗부분. 자, 하기 전에 지금 보시면 이 등받이가 뒤쪽으로 약간 물려나갔잖아요. 뒤로 약간 물려나갔습니다. 자, 이 부분. 자, 이 부분 보시면은, 자, 무브로 지금 저는 perspective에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Perspective에서. 자, 무브 마우스 오른클릭 누르고요. 마우스 오른클릭. 자, 마우스 오른클릭 누르고 어디로? 뒤쪽이니까 지금 perspective 기준으로는 Y축입니다. Y축. 자, Y축으로 200 정도 물릴게요. 200. 200. 자, 200 정도 물리고 X 하면은 일단 요렇게 뒤로 200 정도 이렇게 물렸습니다. 자, 200 정도 이렇게 밀고요. 자, 오른쪽에 있는 요렇게 돌려가지고 오른쪽에 있는, 자, Edit Poly로 지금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폴리곤으로 9개가 아니죠. 12개인가요? 요렇게 12개의 면을 선택을 합니다. 12개의 면을. 자, 12개의 면을 일단 선택을 하고요. 자, 그리고 난 후에 여기서만 하지 말고 요렇게 회전을 하고요. 선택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회전을 하고 다시 컨트롤 키 눌러서, 자, 뭐 따로따로 하니 좌우가 지금 똑같으니까 오른쪽 왼쪽을 다 선택하도록 할게요. 오른쪽에 12개, 왼쪽에 12개. 자, 그러면 24개입니다. 합이 양쪽의 거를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요. 자, 이 면을 그대로 이렇게 돌출시키면 모양이 안 이쁘잖아요. 지금 안쪽으로 좀 모아야 돼요. 안쪽으로. 자, 면을 안쪽 방향으로 평행 복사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복사. 자, 복사가 하기 위해서, 자, 이제 뭘 하나 보냐 하면은, 자, Edit Poly에 보시면은 Insert라는 게 있습니다. Insert. 자, Insert에 얘가 뭐냐? 얘가 뭐냐? Insert. 자, 오른쪽에 세팅을 한번 눌러봐요. 세팅을 누르고, 자, Amount 값 총량을 특정 짓지 말고요. 마우스를 꼭 한번 딱딱딱딱 이래 누르면 안 돼요. 그냥 마우스를 꼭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하면 돼요. 드래그. 쭉 드래그 하면, 자, 이렇게 자, 드래그 하면은 이런 식으로 기존의 면은 남아 있고요. 기존의 면은 남아 있고 새로운 엣지 라인 면이 복사가 됩니다. 복사가. 자, 확인했으니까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자, 50 정도 넣을게요. 50 정도 복사를 합니다. 면을 복사를 하나 이렇게 할게요. 자, 50 정도. 자, insert에 대해서 상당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Insert. 자, 복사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OK, apply 하면은 한 번 더 적어져요. 자, 한 번만 필요하니까 OK 빠져나오고요. 자, 그러면 내가 이 모양을 그냥 그대로 할 거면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이렇게 해도 되는데 가로가 이만큼이고 세로가 이만큼입니다. 높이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 자, 그래서 일단 이렇게 가로 X축을 더 길게 하고 싶어요. 이렇게 X축 길게 하고 위로 올라가는 Y축을 짧게 하고 싶습니다. 자, 그러려면은 위쪽에 있는 이 부분을 조금 줄여야겠죠. 이렇게. 자, 줄여야 됩니다. 자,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가 스케일입니다. 위에. 자, 스케일의 ununiform 두 번째죠. 그죠? Ununiform으로 들어와서 지금 내가 현재 보고 있는 view에서는 어디로? 자, Z축으로 줄이면 되겠죠. Z축으로. 자, view를 축을 잘 봐야 돼요. 축을 XYZ 축을 잘 이해를 잘 보고 항상 보고 해야 돼요. 자, 그러면 Z축으로 한 50% 정도까지 이렇게 줄일게요. 50% 정도까지. 자, 50% 정도까지 줄여가지고 이렇게 좀 지금 양쪽 면을 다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 보여서 그렇지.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스케일의 활용도도 한번 봤고요. 자, 스케일로 이렇게 하고 X. 자, 이제 돌출시킬 겁니다. 돌출. 자, 그냥 돌출시키는 거는 가장 많이 활용되는 extrude를 사용하겠습니다. Extrude. 자, extrude로 얼마? 10 정도만 돌출시킬게요. 10하고 OK. 한 번만 할 거니까 OK. 자, 그러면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돌출이 됩니다. 자, 확인을 했고요.
자, 그러면 다음 작업으로는요. 자, 다음 작업으로는 자, 이 부분 모퉁이가 요렇게 라운딩 져 있어요. 모퉁이가. 자, 모퉁이가 라운딩 져 있습니다. 자, 라운딩 져 있는 부분이 어딘가를 좀 확대할게요. 이렇게. 자, 좀 확대하고. 자, 이 부분이죠. 이 부분. 라운딩 이렇게 라운딩이 되셔야 돼요. 여기가. 자, 뒤쪽으로. 그죠? 이렇게 라운딩. 자, 근데 앞전에 우리가 작업했는 거 보시면은 이 edit poly 면에 대한 덩어리에 대한 필렛 값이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자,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얘는 엣지로 여기 하고요. 자, edge로 edit poly edge로 자, 이 부분하고 컨트롤 키 눌러서 요렇게 두 개. 자, 요렇게 두 개를 선택을 합니다. 두 개를. 두 개를. 자, 두 개를 선택을 하고요. 자, edit poly에는 필렛이라는 게 없다. 필렛이라는 게 없다. 그래서 뭐가 있다? Chamfer라는 게 있습니다. Chamfer. Chamfer. 자, chamfer 들어갈까요? Chamfer. 자, chamfer에 들어가서 일단 먼저 그 amount. 자, 총량을 50 정도 줄게요. 자, amount 총량을 50 정도 주고, 오케이. 이렇게. 자, 오케이. 자, 됐죠? 오케이. 50 정도 주고, 오케이. 그리고 안에 세그먼트라든가 텐션이라든가 여러 가지 다른 옵션이 있는데 그걸로 하지 말고요. 자, 요렇게 chamfer를 한번 줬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다시 한번 모따기를 더 할 거예요, 이제. 자, 다시 chamfer에 한번 더 들어왔어요. 자, 조금 전에 50 했잖아요, 그죠? 50 했으니까, 자, 이번에는 한 2분의 1인 25 하지 말고 조금 더 작게 한 20 정도 한 번 더 chamfer를 한 번 더 할게요. 오케이. 이렇게. 자, 20. 자, 요렇게. 자, 내가 조금 더 내가 부드럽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 chamfer 값을 한 번 더 10, 한 6 정도 해볼까요? 이렇게 한 번 더. 6 한 번 더 했습니다. 자, 이렇게 라운딩을 지게 하는 방법이 있다. 자, 이렇게 6 정도 해가지고 한 번 더 줬습니다.
Chamfer를 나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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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에는 우리가 이 rounding이라는 거는 그 선을 얼마나 많이 하는가 하잖아요. 그죠? 우리가 원형 동글뱅이 같은 경우도 서클 같은 경우도 라인을 18개 정도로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자, 그래서 여기도 일단 chamfer를 한 3번 정도 나눠 가지고 한 9, 8개 정도로 이렇게 rounding을 만들었습니다. Chamfer로. 자, 그리고 하나 작업을 뭘 보냐 하면 이 object 최종 결과물 보면은 안쪽이 네모 평평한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좀 동그랗잖아요. 이게 동그래요. 양쪽에 이렇게 동그랗고 뒤에도 동그랗고. 자, 이런 작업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그 edit poly, 아, edit poly가 아니죠. Modifier이 하나 있습니다. 자, modifier list에 들어가서요. Modifier list에서 sphere를 찾아냅니다. Sphere. 자, SP라고 치면은 자, SPH. 아, 이거 못 찾네요. S를 누를게요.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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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자, 누르다 보면은 자, sphere가 나옵니다. SPH 뭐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찾았어요. Sphere. 자, sphere를 자, total 버튼에 7개를 만들고 7번째입니다. Sphere. 자, 오케이. 자, sphere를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sphere가 어떤 건지 한번 적용해 볼게요. 자, Sphere. 자, sphere는 object를 구로 만듭니다. Object를 구로. 자, 어떤 object를 구로 만드는데 이 구 만드는 게 상당히 중요한 게 우리가 여러 가지 제품 중에 어떤 원형 구 있죠. 뭐 축구공이라든가 뭐 농구공, 배구공 이런 것들은 우리가 원형으로 못 만듭니다. 그거는 그 줄눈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 sphere를 잘 눈여겨봐야 돼요. Sphere를. 자, sphere는 지금 sphere에 대해서 특성을 봐요. 지금 만들어. 자, 적용을 하니까 이 부분은 지금 rounding이 됐죠. 그죠? 근데 뒷부분 얘는 rounding이 안 돼요. 뒷부분은. 자, 아랫부분은 rounding이 됐는데 뒷부분에는 원형으로 안 만들어줍니다. 왜 그럴까요, 이게? Segment 때문에 그렇죠. 그죠? Segment. 자, 아랫부분은 지금 segment가 XY축으로 이렇게 막 있어요. 근데 뒷 등판은 지금 segment가 이렇게 Y축으로만 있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게 관절이 없기 때문에 원형으로 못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게.
오케이. 자, 그러면 일단 spheri를 이렇게 적용을 했고요. 원형으로. 자, 근데 너무 너무 크네요. 그죠? 자, spheric 옵션은 아주 간단합니다. 밑에 이것밖에 없네요. 퍼센트. 자, 지금 원형 100%로 만들었는데, 자, 이 퍼센트를 낮춰봐요. 이렇게 낮춰보면은 원형의 강도를 낮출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한 20 정도로 만들면 되겠어요. 자, spheri를 20 정도로 하면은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Spheric. 자, spheri로 일단 원형에 가깝게 만들었고요. 자, 너무 원형이라서 spheri의 그 옵션 퍼센트를 20% 정도로 해서 이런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작업으로는 자, object 보시면은 이 면을 넓힐 거예요. 이 면을. 자, 이렇게 조금 윗부분이 넓죠. 자, 그러려면 내가 여기서 하는 것보다 이제 view를 front view F, front view로 이렇게 변경을 합니다. Front view. 자, front view에서요. 자, front view에서 자, 미리 이야기를 하자면은 지금 여기 약간 열려 있잖아요. 여기가. 자, 색깔로 한번 입혀볼까요? 자, 색깔로 입혀보면 자, 요렇게 여기가 약간 열려 있단 말이에요. 이 부분이. 그죠? 열려 있잖아요. 자, 열려 있기 때문에 자, front view에서 얘를 이 등받이를 이렇게 조금 더 윗부분을 넓히려고 합니다. 넓히려고. 자, 그러려면은 자, front view에서 작업합니다. 저는 front view에서 자, wireframe으로 놔두고 볼게요. 자, 다시 edit poly를 한 번 더 적용해야 돼요. 밑에 보시면은 edit poly를 하고 spheric 다른 명령어 들어왔죠. 그러면 내가 다시 밑으로 내려가면 상위에 있는 게 없어진단 말이에요, 이게. 그러면 두 가지 방법이 있죠. Edit poly를 한 번 더 하든가, 자, 아니면은 내가 여기까지 난 더 고칠 게 없다라고 하면 밑에 있는 이 박스에 대한 정보는 난 필요 없다라고 하면 마우스 오른 클릭해가 quad box 나오면요, convert에서 editable poly로 변경을 해도 돼요. 그러면 이 정보가 다 없어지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도 되고. 자, 일단 edit poly를 한 번 더 적용하도록 할게요. 자, 다시 한 번 더 edit poly를 적용하고, 자, 이번에는 vertex로 위의 점을 다 선택을 해줍니다. 위의 점을. 자, vertex로 위의 포인트를 다 선택을 하고요. 자, window로 위의 포인트를 선택을 하고, 자, 양쪽으로 이렇게 키울 거예요. 양쪽으로. X축으로.
자, 그러려면 다시 스케일이죠. 스케일. 스케일 많이 사용이 됩니다. 스케일도 지금 종류가 세 가지가 있죠. 세 가지가. 자, 전체 같은 비율로 zoom in zoom out. 자, 전체 같은 비율로 zoom in zoom out. 예. 두 번째. 얘는 내가 필요한 방향으로만 줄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자, 얘는 위에서 중력값입니다. 꾹 누르면은 이런 네모 박스를 꾹 누르면 얘는 밑으로 작아지면서 위에 이렇게 옆으로 늘어나요. 이게 활용하는 빈도는 상당히 낮다라고 보셔야 돼요. 두 번째가 제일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 어디로? 마우스 오른 클릭 해가지고 X축으로 키웁니다. X축으로. 자, X축 방향으로 자, 눈으로 보고요. 자, 정해진 거 없습니다. 얼마 하라라는 거 없고 내가 어느 정도 커버할 수 있는 한 20% 정도 줄일까요? 120% 정도? 자, 20% 정도만 이렇게 늘리도록 할게요. 20% 정도. 자, X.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봐봐요. Perspective에서 다시 자, 요렇게 한번 보면은 아, 요 면이 조금 열려 있네요. 그죠? 열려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약간 더 늘릴까요? 자, X쪽으로 약간 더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자, 빈틈이 좀 안 보이도록. 자, 이렇게. 자, 여기까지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작업이 끝나면은 vertex점 비활성화하고요. 자, vertex점 비활성화하고 확인 한번 해봅니다. 자, 확인해보고 뭐 문제가 없다. 자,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은 다음 작업 진행하시면 됩니다. 일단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